안녕하세요. Motorgraph 김한용 기자입니다. 오늘 만나보는 차는 렉서스 LFA입니다. 렉서스가 만든 자동차 중에 가장 비싼 자동차죠. 슈퍼카라고 할 수 있는 자동차였고, 그리고 당시에 나왔던 페라리들 어지간한 차들에 비해서 훨씬 더 월등히 우수한 성능을 자랑했던 바로 그 차입니다. 너무 비싼 자동차다 보니까, 그리고 한정 생산되다 보니까 실제로 이 차를 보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요. 이 차를 서킷에서 달려본다면 더없이 좋겠지만, 우리 회사에 전승용 기자가 서킷에서 타본 게 있으니까 영상을 살짝 여기다 집어넣고,
Okay, thank you very much. So shift is post, yes, and parking pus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laughs> You happy? <laughs> Yeah.
I'm so happy.
실제로 달려보진 못하지만 어쨌든 이 차의 느낌만이라도 알 수 있도록 가속 페달을 좀 밟아가면서 엔진 사운드라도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자동차예요. LFA를 이렇게 구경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이거 잠깐 타도 괜찮겠죠? 막 열어봐도 된대요. 잘 보면 카본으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차에는 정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진 이런 카본도 있지만 이것도 실제 카본입니다, 물론. 그리고 이런 아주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모두 다 카본을 아끼지 않고 사용을 했어요. 오, 여기 알루미늄 페달. 우와, 씨. 알루미늄 페달 완전 좋아요. 정말 잘 만들어진 알루미늄 페달. 그리고 버튼까지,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카본이야. <laughs> 엔진 스타트 버튼도 카본으로 일일이 정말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들었다는 말이 맞아요. 이 차는 지금 500대까지만 만들게 되어 있었고, 이 차가 496대예요. 496이라는 이 번호가 찍혀 있네요. 그럼 이거 거의 끝에 가까운 건데 이렇게 숫자가 높은 차일수록 가격이 높아집니다. 이 차의 모든 부품들은 이렇게 카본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게 다 하나하나 장인의 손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의 부품들이 딴 차하고 전혀 공유가 안 됩니다. 90% 이상의 부품을 이 차만의 것으로 만들어졌어요. 엔진, powertrain, 변속기, 섀시, 아무것도 공유되는 게 없는 그런 아주 비용이 지나치게 들어갔던, 나사 하나까지도 새로 만들어서 장착했던 그런 자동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를 팔 때마다 손해를 보는 그런 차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 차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많이들 반대했지만 도요타 사장은 이 차를 통해서 도요타가 달라졌다는 걸 세상에 공표한 겁니다. 도요타가 퍼포먼스카로 다시 거듭나게 됐다. 이전에 있었던 도요타하고는 전혀 다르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뭐 이런 것도 보면 굉장히 특이해요. 뭐 이게 뭐냐면 시트를 움직이는 레버입니다. 시트 움직이는 레버가 보통 옆에 붙어 있거나 한데 이렇게 위에 붙어 있어요. <laughs> 아주 독특하네요. 어쨌든 이 차는 기어 노브도 없어요. 기어 노브가 별도로 없고 기어 노브 대신에 paddle shift로 이렇게 shift 당기면 1단, 당기면 2단, 3단, 4단, 5단, 6단 이렇게 가는 거죠. 후진은 이렇게 당겨서 하는 거예요. 후진은 여기 후진 레버를 통해서 당기고, 라이트는 이쪽에, 네, 라이트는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그 드라이브 모드를 스포츠 모드냐, 노멀 모드냐, wet 모드냐 이렇게 하면 오토, 노멀이라니, 노멀. 슈퍼카에서 노멀은 사실 그렇게 어울리진 않는데요. 어쨌든 그렇고 이 차의 뭐 모든 것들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만들어졌죠. 페라리나 이런 차들도 굉장히 스포티하고 각 차들이 굉장히 독특하게 장인들이 하나하나 만들잖아요. 근데 이 차의 특징은 그렇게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갖출 걸 다 갖췄다는 거예요. 굉장히 한정 생산인데도 불구하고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이렇게 버튼을 만들어서 완전히 독자적으로 만든 내비게이션 조이스틱 조작이에요. 오디오 시스템까지. 오디오를 이런 식으로 조작하게 만드는 건 상상도 못했어요, 저는. 왜 이렇게 만들었지? <laughs> 이렇게 안쪽에 있는 걸 돌리고 바깥쪽에 있는 걸 돌리고 버튼을 눌러서 켜고 끄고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 차가 아니면 이렇게 돼 있는 차가 아무데도 없죠. 아주 독특하고 아주 잘 만들어진 실내입니다. 그리고 마치 바닥에 누워있는 느낌이 들어요. 바닥하고 손을 짚어봐도 손이 이렇게 이렇게 닿는 그런, 앉아서 담배를 피다가 담배를 끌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높이에요. 굉장히 누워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 진짜 가볍네요. 플라스틱 같아요. 아, 카본이네. 카본 수지로 만든 엔진룸. 아, 어휴, 나 뭐 잘못한 거야? 잘못한 거 아니지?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다 끼워야 되나? 여긴가? 아닌데? 이걸 이렇게 끼는 겁니다. 이렇게 끼는 거예요. 물론 이것도 탄소 섬유로 되어 있고요. 무게가 굉장히 경량화되어 있어요. 보강재도 이렇게 카본으로 만든 걸 볼 수가 있어요. Hand-built by LFA Works라고 써있네요. 정말 멋지다. 이거 조립이 아마 TMG에서 만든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되는데, TMG에 이 차를 만드는 과정이 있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보면 이 엔진룸 안쪽에 있는 것도 다 카본으로, 일일이 카본으로 만들어진 게 보여요. 그러니까 이 바닥 부분부터 시작해서 어느 쇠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거의 다 카본으로 둘러쳐져 있습니다. 모두 카본이에요, 모두.
초경량 자동차로 만들어낸 거죠. Airflow는 이렇게 양쪽으로 들어가게 당연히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이 양쪽에 이 실린더들이 흡기 배기를 완전히 독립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완전 아름다워요. 사운드 봐. 사운드 완전 좋아. 오, 9000rpm까지 있어. 9000rpm까지 있는 이런 어마어마한, 마치 F1 자동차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사운드가 막 납니다. 와, 정말 휠 직경 어마어마한데요. 이거 특수 타이어일 것 같은데 305, 305라는 숫자가 흔치 않은 305 30 R ZR20 시리즈 타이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리만 살짝 열립니다. 유리만 살짝 열고 그 안에 짐을 넣는 건데 짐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커버를 하고 있어요. 트렁크의 역할보다는 가벼운 서류 가방 정도를 얻는 정도의 역할을 하겠죠. 이 차는 엔진이 앞에 있는 차기 때문에 이 뒷부분에 그렇게 큰 엔진이 달려 있다거나 그런 건 없는데 굳이 이렇게 공간을 많이 파놓진 않았네요. 어쨌든 이 차는 달리는 자동차고, 짐 실을 거면 다른 차 타! 이런 거죠. 이 차를 가졌는데 딴 차가 없겠어? 당연히 있겠지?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렉서스 LFA를 아주 얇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살짝 살펴봤는데요. 렉서스 LFA가 가진 여러 가지 장점들, 이런 것들 물론 대단하죠. 스포츠카로서의 성능들, 그것도 대단해요. 하지만 그보다 더 대단한 것은 렉서스가 기존에 있었던 렉서스, 무던하고 무난하고 조용하고 그런 차에서 스포티하고 강력하고 아주 재미있는 자동차로 거듭났다는 그런 어떤 이정표, 그런 어떤 랜드마크 역할을 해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차로서 아주 효과적으로 잘 만들어졌다는 생각도 드네요. 손해를 보면서 만들었다는 렉서스 LFA, 이런 모습은 우리도 한 번쯤 배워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